예, 과거 강연에서 문창극 국무총리 후보자가 한 발언들이 지금 파장을 크게 낳고 있습니다. 야당에서는 당장 지명 철회를 요구하고 있습니다만 새누리당에서는 아직 공식적인 입장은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당 의원들 생각이 더 궁금한데요. 오늘 이 인터뷰가 아마 여당 의원 최초의 실명 인터뷰가 될 것 같네요. 새누리당 김성태 의원 연결이 돼 있습니다. 아, 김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새누리당 김성태 의원입니다.
예, 문창극 총리 후보자가 강연에서 했던 발언들 지금 뭐 한두 개가 아니라 굉장히 여러 개가 쏟아지는데 예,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아, 물론 뭐 신앙에 비롯한 종교적 관점이 있었다고 하지만은 우리 국민들이 대단히 충격을 받았을 겁니다.
예. 음.
교회에서 한 강연이었다고 하지만은 일제 침략을 정당화하는 식민, 식민사관을 그대로 옹호하고 미, 미화한 것은 저는 대단히 문제있다고 봅니다. 일, 일본의 아베 신조 총리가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해도 규탄해야 할 문제일 텐데 그게 아니라 우리나라의 총리 후보, 그것도 최고의 지성이라고 할 수 있는 언론인 출신 서울대 교수라는 분이 이런 역사인식을 가졌다는 사실이 놀랍고 황당할 따름입니다.
대단히 문제가 있다고 보신다고요? 어, 예. 지금 문 후보, 예.
어떻게 할 말이 없어서 우리 민족의 뭐 게으른 디엔에이 때문에 일제 식민 지배가 왔다는 식의 그런 이 문지명자의 주장에 대한민국 국민 일 퍼센트라도 공감할 국민이 누가 있겠어요.
음. 누가 공감할 수 있겠느냐.
저 같은 경우도 팔십 년대 초에 사우디 건설 근로자 생활을 하면서 우리 그 천구백삼십육 년 손기정 베를린 마라톤 그 우승자를 기태의 손이라고 그러고 자랑스러운 일본이라고 해서 그때 그, 그 사람하고 싸운 계기로 지금 뭐 손기정 재단 이사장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다른 거는 몰라도 이렇게 일본에 대한 친일 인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저는 대단히 문제라고 봅니다.
예. 예, 예. 대단히 문제. 근데 문 후보자가 여기에 대해서 공식 해명을 하나인지 내놓은 게 있는데 교회라는 특정 장소에서 신자들을 대상으로 한 강연이라는 특수성을 봐야 된다. 한국사의 숱한 시련들이야말로 우리나라를 부강하게 만들기 위한 뜻이었음을 이야기하고자 한 것이다. 문맥을 봐야 된다. 이렇게 해명하고 있는데요.
아니, 지금 그 교회가 유명한 뭐 지금 구원파 교회입니까?
음.
뭐 교회라고 해서 그 교회 신도 성도님들이 전부 다 대한민국의 국민들이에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교회에서 한 강연이다라고 하더라도 제한된 어떤 그런 뭐 공간이기 때문에 뭐 할 소리 안 할 소리 어? 구분해야 되는 거지. 그걸 거기서 했기 때문에 정당화될 수 있고 또 뭐 해명이 될 수 있다는 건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음흠. 예. 사실은 지금 기독교 크리스천들이 굉장히 더 분노하고 있는 문자들을 보내세요. 하나님을 오히려 욕되게 한 발언이다. 이런 문자들을 지금 많이 보내고 계시는데 알겠습니다.
음, 그런 거 아닙니까? 어떻게, 아, 하나님이 어떻게 남북 분단을 이렇게 하나님이 어떻게 만든 거예요.
예, 예.
정말 그거는 우리 특히 어, 정말 성스러운 성도님들 앞에 할 이야기가 아니죠.
분명히 친일의식이 있다라고 그러니까 느끼신다는 말씀이시군요.
뭐 저도 좀 더 저 우리 문지명자에 대해서 좀 언론인이었으니까 언론인은 딴 거 없어요.
예. 예.
이분이 어떤 글을 남겼고 어떤 입장으로 그 시대 정신을 가졌는가, 그런 측면을 좀 봐야 되겠죠.
예.
그런 측면에서 특히 이런 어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음, 식민사관을 일제 침략을 정당화하는 식민사관을 어 뭐 일부라도 옹호하고 또 미화하는 그런 측면에서 오해가 어 오해로 인식되어질 수 있는 그런 발언이 조금이라도 느껴진다면 그건 대단히 심각한 문제라고 봐요.
알겠습니다. 예. 음흠. 이대로 임명이 가능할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사실상 뭐 앞으로 총리 청문회에서 엄청난 이제 검증의 이제 수위가 높아질 걸로 봐요.
예.
벌써 이런 정도면은
아하. 자, 그러면 후보를 뭐 철회해야 된다고 보세요? 청와대가 아니면 스스로 사퇴해야 된다고 보세요? 어, 어떤 해법이?
절대 지금 뭐 지명권자인 인생권, 인사권자인 뭐 대통령이 지금 뭐 어, 지명 내정해놓고 이걸 바로 뭐 일부 언론에 여, 국민적 여론이 있다고 해서 바로 철회하고 그럴 사안은 아니겠지만은 당사자 본인이 지금까지 살아온 본인의 족적에서 과연 대한민국 국무총리로서 음, 더군다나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어, 대통령 취임한 지 지금 일 년 육 개월이 지나고 있지만 아직까지 한일 관계 정상회담 한번 제대로 열리지 못하고 있어요.
예. 아하. 예. 예. 음흠.
장관회담을 포함해서. 그런 지금 마당에 어, 더군다나 책임 총리 자체를 갖다가 부정하는 듯한 그런 인식의 발언까지 어, 한 마당이라면 과연 이 시대 정신에 이 세월호 참사의 아픔과 분노가 그대로 살아있는 지금 시점에 문책 인사로 새로운 총리를 갖다 지명한 마당인데 본인이 판단해야 되는 것이죠.
어제 또 그게 논란이 됐었죠. 책임 총리가 뭔지 모른다. 예. 예. 본인이 판단하란 말씀은 그러면
국민 여론을, 국민 여론을 본인이 좀 더 언론인 출신이니까 확인해보고 또 적극적으로 본인이 입장을 통해서 해명할 것은 해명하고 또 바로잡을 것은 또 잘못된 여론이 형성되고 있다면 바로 잡아야 돼요.
예. 아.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적 여론이 대한민국 총리로서 적합치 않다는 그런 국민적 여론이 형성되어 있다면은 그건 본인이 판단해야 되는 거예요.
예. 예. 그 말씀은 이런 여론이 계속된다면, 해명 듣고도 계속된다면 스스로 지명을 철회할 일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예.
그렇게 보십니다. 알았습니다. 이게 김성태 의원만의 생각인가요? 새누리당 많은 의원들이 지금 밤사이에 공감을 하시는 걸까요?
뭐 밤사이 이런 내용을 가지고 뭐 서로 뭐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또 뭐 모임을 가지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
예, 예.
다만 어, 새누리당 국회의원 한 사람으로서 특히 음, 국민이 원했던 박근혜 정부가 지난 육사 선거를 통해서 특히 저는 서울 지역의 국회의원 한 사람으로서 엄정한 국민적 심판을 받았습니다.
음. 예. 예.
그런 마당이면은 지금 이 후임 총리 지명에 대해서는 정말 어렵죠.
음흠.
정말 이 총리 인선한다는 게 정말 어렵고도 힘든 작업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그렇지만은 국민적 공감이 형성되고 또 그런 엄중한 검증 절차를 거치지 못하는 그런 총리를 국민 앞에 어 이렇게 세월호 참사 이후에 대한민국 국가 대개조를 위해서 책임 총리의 그런 인식도 의식도 불분명한 사람을 가지고 어떻게 하겠냐, 그런 우려로 오늘 이런 인터뷰를 제가 응해 준 겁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김성태 의원님, 여기까지 오늘 말씀을 듣도록 하지요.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